용두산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. 어, 어. 한발 올려 맹세하고 누가 이러냐. 아하하 어따 좋아. 한 계단 두 계단 일백구십사 계단에 사랑 실어 담아놓은 그 사랑 어디 갔나. 나만 홀로 쓸쓸히도 그 시절 못 잊어. 아, 못 잊어 운다. 자, 조금 더 빠르게 두 손 올리고 백 번 나와도 상관하지 말고. 자, 손 내리고 용두산 용두산 그리운 용두산. 아따 좋아 좋아. 호호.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. 아따 좋아 좋아. 둘이서 거닐던 일백구십사 계단에 즐거웠던 그 시절은 그 어디로 가버렸나. 잘 있어라 나는 간다. 못 잊던 용두산. 아, 용두산 엘레지. 얼쑤 허허. 손 올리고 어, 하다가 끝나버렸네. 자, 앉고. 자, 앉고. 자, 앉으시고. 여보세요? 빨리 앉아. 야, 큰일이야. 왜 이렇게 승질들이 급해졌어? 고속도로 이렇게 가면은 뭐라고 써있어? 중간에 오 분 빨리 가려다가 오십 년 빨리 간다. 이게 고속도로 딱 보면 중간에 써있어. 내가 하는 말이 아니야. 그러니까 지금 빨리 내려간다고 빨리 밥 먹는 것도 아니고, 지금 빨리 내려간다고 영감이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, 지금 빨리 간다고 어디 돈 나오는 거 아니야. 오케이? 자, 자, 나이는 즐겁게, 내 인생은, 그리고 내일 그 두 시 케이비에스 내가 한번 친구들 모시고 오시고. 자, 손 들고 나이는 한번 쓰. 나이는! 에이, 진짜 왜 그래? 숫자다! 그래. 나이는 숫자다!
즐겁게 살자. 내 인생은 여기도 헷갈리는가 봐. 내 인생은 하면 이것이 내 것이요, 놈 것이요. 아직까지도 자식 것인 줄 알아. 내 인생이 누구 거야? 자신있게. 나이는 즐겁게. 내 인생은 내 인생은 내 인생은.